이 물건은 알고 있죠. 이 물건은 위치 상당히 좋습니다. 예. 다가구 주택인데요. 살아 있습니다. 예. 뭐가 살아있냐? 다가구 주택의 임대 수요가 살아 있습니다. 여기 제가 평가한 결과로는 공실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임대 수요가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뭐 지하철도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요. 바로 위에 보시면 빨간 게 있죠? 수원시청, 권선파출소 난립니다. 예, 아주 그 상권 기가 막히죠. 수원시청 가보신 분들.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뭐 아파트도 있고 수원시장도 있는데 사람 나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건축물 대장은 그때 예전에 봤는데 그렇게 오래된 건축물도 아니에요. 10년도 안 됐고, 자 보시면 1층 계단실은 됐고 필요티니까 2층 다가구, 3층 다가구, 4층, 5층이 되어 있는데, 자 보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1층인 출입구 승강기 필요티, 2층, 4층 다가구 2가구, 5층 다가구 주택 1가구 승강기실 이용 중 대시시 어쩌고저쩌고 돼 있고, 근데 그렇지, 2층은 건축물 대장 용도가 사무실인데 현황상 두 가구 다가구 주택이다. 이유는 뭐냐? 이러한 형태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다가구 주택은요, 가장 문제가 항상 되는 게 대출 때문에 문제가 돼요. 대출. 방빼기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방빼기. 이게 세대수가 만약에 아까 그게 내가 시간 관계상 10세대라고 치면요. 10세대라고 치면 위반 건축물을 떠나서 방빼기가 뭐냐면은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 금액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수원이 얼마냐? 서울이 3천 얼마고 만약에 수원이 뭐 2,700이라고 할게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3천이라고 할게요. 그냥 심플하게. 3천에 10세대면은 3억입니다. 예. 근데 아까 지금 8억짜리인데 뭐 6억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7억에 낙찰 받았다고 쳐요. 계산하기 편하게. 자, 은행에서는요 7억을 낙찰받으면 감정가와 낙찰가 중에 낮은 거에 기본빵으로 80%를 해줍니다. 스타트가 80%인데 조정지역이구나 뭐 다주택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여기는 한 50% 잡아야 될 거예요. 여기서 스타트를 해야 될 거예요. 예. 방가까지 떨어진 이유는 앵걸 2층에 약 30평 되는 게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세상에 또 집으로 해놨네. 아이고, 이행강제금이 나오겠네. 그래, 이행강제금 내가 두드려 맞지 뭐. 근데 이행강제금이 나오는 게 건축물 대장상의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써 있어요. 노랗게. 유튜브로 따지면 노딱인가? 위반 건축물. 은행 직원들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럴적으로 내가 7억에 낙찰받았다고 했을 때 대출 나올 수 있는 금액이 아주 소액에 불과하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1금융권은 위반 건축물 있으면 거의 안 해준다고 보면 돼요. 그럼 우리는 어딜 가야 되냐? 금융권은 어차피 안 되고요. 2금융권, 소위 말하는 단위농협이나 뭐 수협, 아니면은 저기 지방에 뭐 전북은행, 광주은행, 여기서도 안 된다. 여기서도 안 되면은 3금융권으로 가야죠. 3금융권이 어디냐? 우리가 아는 소위 말하는 대부. 예. 첫 번째 키워드, 대출 부분을 미리 알아야 된다. 준비를 해야 된다. 대출과 더불어서 이행강제금 대략 얼마 나올지 알아야 된다. 그래야 내가 낙찰받고 전세로 돌리던 반 전세를 돌리던 월세를 돌리던 했을 때 수익률 나오는 잉여금에서 이행강제금 내고 재산세 내고, 재산세가 보유세죠. 보유세 내 재산세 내고 또 뭐 내냐, 또 감가상각되면 예비비 내고, 뭐 관리인 있으면 관리비 내고, 뭐 또 들락달락하면 중개수수료 내고, 이런 금액 잡았을 때 지금 내가 지금 최저가 6억대에서 낙찰 받았을 때 실익이 있느냐를 따지셔야 돼요. 이 물건은 오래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리모델링 할 건 없을 거예요. 근데 대출 이자와 이행강제금이 들어오는 인컴 대비해서 메리트가 있느냐를 보셔야 되는데, 근생 사용승인은 내야 되니까, 그럼 주차를 얘네 면적만큼은 빼니까 주차 공간 어리버리 확보가 됐어요. 주차를 요걸로 할게요. 주차를 요걸로 어리버리 됐어요. 자, 준공 떨어지고 나서 이제 오케이 됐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노란 딱지 안 붙어요. 일반 건축물 안 붙었죠? 안 붙었는데 근생으로 답이 안 나오거든 여기가. 자, 그럼 이제 이빨을 드러내야죠. 야, 작업해라. 예, 여기 이제 빈 공간을 위에랑 똑같이 이제 나눕니다. 뭐 주방도 만들고 등등등 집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사람을 넣죠. 자, 요거 작업하기 전에 위반 건축물 찍히기 전에 요 들어오는 사람들은 전세 넣기 쉬웠겠죠. 전세자금 대출이 되니까. 신혼부부 디딤돌 대출 1%대 됐겠죠. 위반 건축물 딱 찍히는 순간 이게 공실이었다. 이 호수가. 여기는 전세자금 대출이 안 되니까 실탄이 있는 분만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지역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안 받고 들어올 확률이 별로 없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반전세라던가 월세를 놔야 된다. 그러니까 이 물건은 그 수요를 제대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전세자금 대출을 통해서 들어오는 수요가 많은지 반전세나 월세 수요도 가능한지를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행강제금 부분, 첫 번째 총평을 해드릴게요. 대출을 알아보셔야 되고, 두 번째 잔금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행강제금 대비 뭐 세금은 떠나서 어차피 뭐 세금은 다 내는 거니까, 보유세는 다 내니까 대비 인컴의 메리트가 더 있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타이밍은 있어요. 충분히 있어요. 그리고